일본의 미즈노 겐조라는 시인은 나가노현 사카키라는 조용한 농촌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열한 살 때 그는 홍역을 앓아 뇌성마비로 인한 전신장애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사 년 후에 거의 식물인간처럼 된 자신의 삶을 비관하며 포기하려 했을 때 당시 마을에서 전도활동을 하던 미야오 목사님을 통해 온 가정이 복음을 듣게 됩니다. 미즈노는 성경을 읽으면서 자신이 살아야 하는 존재 의미를 발견했고 그의 얼굴은 밝아졌습니다. 그리고 십사 세 때 세례를 받으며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했습니다. 그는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고 물론 글도 쓸 수 없었습니다. 그가 의사를 표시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눈을 깜빡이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믿음 안에서 기뻐 찬양하고 마치 밥을 먹듯 감사하는 삶을 살며 참혹한 장애를 극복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도움으로 시를 쓰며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에 주신 기쁨과 행복을 표현했습니다. 그가 작품으로 발표한 시들은 그의 형수의 헌신적인 협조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가 시를 쓸 때 그의 형수는 일본어 오십 음 도표를 벽에 걸어두고 막대기로 한 자씩 짚어 내려가며 미즈노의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미즈노가 원하는 글자를 짚을 때 그가 눈을 깜빡이는 것을 확인하고 그 글자를 기록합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짚어나가고 확인하며 시를 썼습니다. 미즈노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들이 그렇게 시로 표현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시 한 수를 쓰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과 두 사람의 인내가 필요했습니다. 이렇게 십팔 세부터 시를 쓴 것이 백팔십 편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렇게 탄생한 시가 바로 일본 문단의 걸작이 되고 베스트셀러가 된 미즈노의 감사는 밥이다라는 종합시집 안에 있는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입니다. 비록 전신불구의 비참한 생활을 하지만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은혜를 깊이 깨달은 그의 마음에 있는 기쁨과 감사와 행복이 표현된 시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이월 이십이일 이 시는 일본 엔에이치케이 교육방송의 특집으로 소개되어 수많은 일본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가장 많은 일본인들에게 미즈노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은혜를 증거했습니다. 미즈노의 시집 감사는 밥이다는 평생 그가 작업한 네 권의 시집을 모은 종합시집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시집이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라는 시집입니다.
그 시집의 맺은말을 쓴 에노모토 야스로 목사는 오늘 하루도라는 미즈노의 시를 인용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말투지만 읽으면 읽을수록 내 마음을 두드립니다. 신문 냄새의 아침을 느껴, 차가운 물맛의 여름을 느껴, 풍경 소리에 신선한 해질녘을 느껴, 개구리 소리에 졸음을 느껴. 오늘 하루도 끝나지 않았어. 하나하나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느껴. 그렇습니다. 느낌입니다. 미즈노는 일상의 소소한 일들 속에서 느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가 끝나지 않았고 더 느낄 것이 있음을 소망하는 듯합니다. 그 느낌들, 그 느낌 하나하나 뒤에 있는 깊은 다른 느낌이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느끼고 또 느낍니다. 나도 나의 삶을 돌아보며 나는 무엇을 느끼는지 돌아봅니다. 정말 많은 것을 느낍니다. 그러나 무엇을 느끼는지도 생각하지 않고 바쁘게 살아가는 제 모습을 봅니다. 무엇을 느끼는지도 모르는 사람은 그 느낌 뒤에 있는 더 깊은 느낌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의 삶을 반성해 봅니다. 도대체 미즈노 같은 환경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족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원망해도 부족할 것입니다. 그보다 훨씬 더 좋은 조건에 살면서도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 이런 마음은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믿는 그의 마음에 주신 감동입니다. 미즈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항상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믿고 약하고 어려운 중에도 항상 기뻐하시기 바랍니다.